야, 참 이게
아, 어쨌든 정말 슬픈 말 수 없고요. 다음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지금 북한이 대한민국에 대해서 정말 자존심이 상하는 정도가 아니라 뭉그러질 정도로 쌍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 좀 우리 장실 대표님, 이거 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TV 시청하는 그 이게 국민 여러분들 보기에는 북한이 막 이게 문재인 정권을 때리니까 기분이 좀 어떻습니까? 그게 조금 이게 아이러니한 이런, 예, 그러니까 이게, 예.
<laughs> 맞아요. 어떤 측면에서는 좀 이게 좀 그래도 기분 좀 나쁘죠.
<laughs> 그렇죠. 뭐 일단은 나쁘죠.
<laughs> 예.
예, 당연히.
예.
근데 이게 나쁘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근데 이게 어떤 게 이게 전략이 깔려 있는데, 정확한 이게 북한 정부의 의도는 파악을 못 하겠습니다만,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하면, 지난 7월 초에 김여정이 우리 민족끼리를 비롯한 해외 이게 어떤 커뮤니티 사이트를 운영을 하는 이 통전부 산하 일꾼들을 모아놓고, 예, 이제 호된 꾸중을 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뭐냐면, 걸대한 기본 지적 상황이 이게 남한 정부에 관해서 편향적으로 비판하지 말라.
<laughs>
이게 사실 그 이전에 여러분들 그 뉴스를 많이 이게 검색을 해 보겠습니다만, 뭐 내 나라 사이트라든가 우리 민족끼리라든가 뭐 그리고 이제 뭐 이제 노동신문이라든가, 예, 그런 데로 이게 다 보면은 이제 이 그 북한의 기본 관역 타격이 한국당이었어요.
예. 예, 예. 메아리, 뭐, 통신조. 지금 한국당 제일 많이 비판해요.
아, 그렇죠.
예.
한국당을 제일 많이 비판을 하고 정부를, 그렇죠.
<laughs> 예. 보수 패당.
정부를 많이 이제 옹호하는 쪽으로 갔던 거예요.
그랬어요. 예.
이렇게 되고 나니까 이게 김여정이가 진짜 무슨 이게 잘못된 이게 편향적인 이런 이게 비판의 자세로 해서 우리와 우리 공화국 정부의 우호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정부 인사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공격을 받는다.
예.
그러니까 친부 우리 여기 이게 국민들은 말입니다.
그 시원하다고 생각할 일이 아니네.
이렇던 저렇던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가 뭐냐면 그렇잖아요.
예.
우리는 지금 욕을 하는 것도 친북좌파. 아니, 그러니까 뭐 북한에 무조건적으로 이게 굴종을 하는 그런 게 종북이잖아요.
예.
아니, 진짜 절대 복종을 하는 이런, 그러니까 이게 종북으로 매도가 되고, 아무리 이제 국민의 뭐 신뢰를 받던 사람도 북한에서 이제 감싸고 뭐 이렇게 하려고 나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게 북한의 입장에서는 이게 분명히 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어떤 이게 보호 차원, 그러니까 자기네의 어떤 연관 관계에서 어떤 예, 이런 거를 끊으려고 쉬운 거야.
어, 이거 쉬운군요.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이제 이 우리 민족끼리나 그런 관계자들을 불러놓고 진짜 그렇게 하지 말라.
오,
그러니까 이게 쭉 그 기사들을 김여정이가 다 이제 세세하게 검토를 하고 거기에 대한 지적을 한 거예요. 지적을 하는 그 방침이 뭐냐면, 진짜 이게 한국은 미국의 식민지로서 우리 민족의 자존심이 없는 그런 진짜 집단인데 누구를 옹호하고 누구를 이런 그런 편향적인 기사를 게재하지 말라.
어, 음,
그렇게 되고 나면 더군다나 이제 안 좋은 그런 이게 영향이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비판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부터 지금 본격적으로 정부에 대한 그런 이제 비판 기사들이 실리는 거죠.
아하,
예전에는 솔직히 말입니다. 이게 국민들도 아무리 이렇든 저렇든 그래도 이 북한은 우리의 적이라는 인식이 아직도 지배적입니다. 뭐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지금까지 북한의 도발 행태 아직까지도 뭐 어제까지만 해도 계속 이제 도발을 일삼는 이 북한에 관해서 진짜 우리의 동포라는 생각 보다 적이라는, 진짜 우리 한국을 위협하는 적이라는 이런 생각이 지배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북한에서는 이게 정부 옹호론에서 이제는 비판론으로 갈아탄 거예요.
예, 예.
이게 하나의 어떤 이 정치 개입일 수도 있고요. 선거 개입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그 북한에서 그렇게 무슨 겁먹은 개니 무슨 똥을 꼿꼿이 싸느니 뭐 바보는 무슨 코 갈수록 바보가 되느니 이렇게 욕을 하는데도 문재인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이 꿀먹은 벙어리처럼, 벙어리란 말을 쓰면 또 장애인을 또 뭐 비하한다고. 아니 그 우리나라 속담에 그렇게 생기면 어떡해요.
그렇죠.
<laughs> 그런데 예 어쨌든 꿀먹은 뭐 하여튼간 뭐 벙어리처럼 말도 못하고 가만히 눈만 껌뻑껌뻑하고 있는 게 북한에서 야 이거 우리가 쇼를 좀 할 테니까 너네가 참아라 그래서 그러는 건가 보네요.
네. 아, 예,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이게 분명한 뭔가 있어서, 아니, 진짜 그렇게 욕을 처먹고 아예 대꾸 한마디 안 하는 정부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근데,
아니 세상에 뭐 자유한국당에서 뭐라고 조금만 말만 하면 망언이니 망발이니 뭐 막말을 했다고 막 그렇게 난리를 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김정은이는 완전히 인격 모욕도 그런 인격 모욕이 없는데 그런 인격 모욕을 당하고도 지금 그냥 눈이 꿀종자 같아가지고 그냥 꿀종지 같아가지고 꼬박꼬박하면서 가만히 있어요.
그렇죠.
예.
이게 참 나도,
그러니까 이게 다 내적으로 또 통하는 게 있었나 보네요.
글쎄요, 문재인 정부는 보니까 북한에서 자기네들을 우호적으로 대해도 가만히 있고, 욕을 해도 가만히 있고, <laughs> 도대체 식물인간인 거지.
음. 근데 나는 박사님, 내가 여기에 지금 국민들의 난 심리를 잘 몰라서 그러는데, 자, 북한이 이렇게 문재인 정부를 때려주고 진짜 이렇게 하고 나면, 친북의, 그러니까 종북의 허울에서 벗어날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국민들이, 아, 저건 이게 종북 세력이다. 지금 딱지는 그렇게 붙였는데, 그 딱지를 빼주자는 게 북한의 기본 노림수 같은데, 아, 저렇게 진짜 뭐 정부를 공격을 해서 국민들이 인식이 바뀌긴 바뀔까요?
그 대깨문들은 이제 할 말이 생긴 거지. 야, 이거 봐라.
아,
이렇게 북한에서 욕을 하는데 왜 문재인이 종북이냐? 아니라는 게 증명됐잖아. 이러고 나오겠지.
아, 그 면죄부를 주기 위해서.
네,
그리고 이제 자기네들끼리 그런 논리를 이제 만들어 갖고 자기네들끼리 이제 서로 확인하고, 예?
네,
그 자기네 그 지지 세력 있잖아요.
예.
그 지금은 지지 세력이 흩어지는 게 지금 제일 큰 두려움이거든요. 선거를 앞두고.
네,
그 지지 세력이 흩어지지 않고 꽉 뭉쳐서 다음번 총선에 투표장에 나와서 자기네들을 찍을 만큼의 강력한 그 지지 역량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자기네
네, 그렇죠.
예.
경제가 나빠지고 외교적인 실패로 전 세계적으로 고립되고 이렇게 되면서 슬슬슬 흩어지는 그 모습이 많이 드러나니까 일단은 그것을 다시 스크럼을 꽉 짜는 그런 데다가 초점을 맞추고 하는 선전 선동 활동이죠.
예, 네,
예.
네, 그렇죠. 이게 저는 말인데 박사님, 이게 김여정이 분명 그 이게 집필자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니까 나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나 뭐 일본이나 한국을 기본적으로 비판을 하고 진짜 공세로 몰아가는 기본 이유가, 자, 동맹국들은 완전히 이제 남을 나라하고 완전히 뭐 이게 반격을 하고 적국에 가서 적국에 대한 너무 이게 동경 정치를 펴니까 거기에 관한 어떤 반발 의식도 분명히 있단 말이죠.
예. 예.
그러니까 이거를 인식한 이게 북한이 어떤 이게 보호 차원에서, 그러니까 이게 김여정이가 얘기한 게 진짜 이게 보수 우리가 우리하고 우리한테 우호적인 정당 내지는 인사들한테 어떤 해를 끼친다.
예.
이 말에 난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정말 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선전 선동술이라는 게 막 그 공격적으로 휘몰아치다가 그게 이제 부작용이 나는 것 같으면 갑자기 또 그 휴지기로 들어가가지고 싹 후퇴하는 듯한, 유연한 듯한 모습을 또 쫙 보여주다가,
그렇죠.
그게 우리가 북한에서 배웠던 레닌의 일보 전진 이보 후퇴.
예, 예. 그 전술을 그대로 지금 쓰고 있는 거죠.
<laughs> 예, 그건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저기, 한 분이 지금 그 내가 햇볕 정책이 아니었으면 탈북하지 못했을 거라고 이런 댓글을 달면서 자기가 이해할 수 없대요.
네.
내가 김일성이를 그렇게 싫어하면서 왜 우리나라에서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인권을 탄압한 사람을 존경하는지. 나는 민주주의를 파괴한 사람을 존경한 적이 없는데요.
음,
예. 그리고 저는 햇볕 정책 때 탈북한 게 아니고 저는요, 햇볕 정책 하기 전에 탈북했어요.
음,
제가 한국에 와서 1년 지났을 때 햇볕 정책이 시행이 됐거든요.
음,
저는 저의 탈북은 햇볕 정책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음,
만약 경우에요. 그때 김대중 대통령이 북한 금강산을 통해서 또 그 김정일을 만나느라고 돈을 정말 수억 달러를 퍼다 주지 않았으면 김정일은 그 당시에 망명했거나 그래서 북한 주민들은 벌써 해방이 되고도 남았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햇볕 정책은 이 한국 역사에서 특히 북한 주민들에게 아주 최악의 정책이었고 나중에 북한 사람들이 심판할 겁니다.
음.
저는 그거 확신합니다.
아니, 글쎄.
그죠?
예, 아니 나는 그게 뭐 햇볕 정책 때 저는 탈북을 했는데 그게 나는 말입니다.
네?
여기에 뭐 우파 좌파 있는 것도 몰랐고요. 뭐 우리 탈북자들이 일단은 이게 한국에 대한 이미지를 새롭게 가지기 시작한 거는 어떤 한국 문화 이게 콘텐츠가 북한으로 유입이 되고 탈북민들이 한국에 와서 자기 친척들, 동료들 이런 걸 통해서 한국 이게 자유민주 사회에 대한 이런 당에서 정당성을 계속 전달을 하면서 한국 사회에 대해서 알아서 왔지 내가 햇볕 정책 좋아서 왔습니까?
네. 그렇죠.
그건 아닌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정책에 관한 거는 우리 탈북자들이 모릅니다.
그렇죠.
일단은 우리는 북한의 저 독재 체제, 정말 이게 인류사에 없던 저런 진짜 이 악독한 저 독재 체제의 멸망을 빨리 가져오는 그런 정책이면은 좋겠다 하는 생각이지, 그게 무슨 그런 거는 우리는 뭐 모르고 다 왔지, 햇볕 정책 때문에 뭐 이게 탈북했다 이런 기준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렇죠. <laughs> 무슨 햇볕 정책 때문에 탈북해요. 예, 사람들이 정말 갈 길이 없고 이렇게 되니까 그 햇볕 정책이랑은 전혀 상관없어요. 탈북한 거는.
그렇죠.
탈북이 몇 케이스가 성사가 되니까 거기에 이제 시장이 생기고 그 뭐 브로커라고 하는 탈북을 전담하는 인력이 생긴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자꾸 탈북을 하고 그다음에 여기 온 사람들이 또 자기 가족을 북한에 있으면 탄압받으니까 자꾸 데려오다 보니까 이게 탈북을 한 거지. 뭐 햇볕 정책 한다고 김대중이가 무슨 탈북자들한테 탈북자 데려오라고 돈을 주기로 했습니까? 뭐 그걸 도와주기로 해서 그때요 탈북자 데려온다고 엄청 탄압했어요.
그렇죠. 아니
탈북 브로커들 다 탄압시켜가지고 막 감옥에 채워놓고 막 이랬어요.
나는 여길 와서 들어보니까 내가 사실 2004년도에 이게 남한 드라마 사건으로 내가 걸려서 나는 기본 이게 한국행을 했는데 2004년도 말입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그렇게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 그 햇볕 정책 때문에 시장에 나가면요, 진짜 한국 쌀, 뭐 호남 쌀, 뭐 이게 다 이렇게 써붙이고 팔았어요. 뭐 진짜 몰래 숨겨놓고 뭐 팔기도 하고, 공산품도 있고 한국 뭐 이제 의약품도 있고 쌀도 있고, 여기서는 동포들한테 무상 이렇게 배급으로 주라고 다 보냈지만 다 이게 군부대 외화벌이 쪽으로 빼돌려 가지고 정부에서는 돈을 다 챙긴 거예요. 북한 정부는. 예, 그랬는데 저는 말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럴 때 아니 그렇게 진짜 뭐 이 신문지상이나 TV에서는 뭐 진짜 평화통일, 자주통일, 그리고 이제 남북 경제교류 한참 한참 이제 할 때인데, 난 여기에 동포들이 만든 그 드라마 한 건으로 그걸 한 편 보고 인생이 쫑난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억울해서 나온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에 무슨 햇볕 정책 때문이나?
그렇지 아니죠, 그건.
완전히 아닌 거예요.
그건 아니죠. 그리고 뭐 그때 교역이 많았다? 교역이 많으면 뭐예요? 북한은 국가 기업이에요.
그렇죠.
김정일이 그 돈주머니로 다 돈이 다 쳐들어갔지 어느 북한 백성이 그 돈 때문에 먹고 살았습니까? 그따위 교역 같은 얘기 하지도 마시고요. 그리고 햇볕 정책 때문에 북한에 한류가 퍼졌다? 그것도 생판 거짓말이에요. 예? 이 탈북자들이 여기 많이 나오고 한편으로는 중국의 조선족들이 북한에 장사를 해야 되니까 남한 드라마를 이제 많이 이렇게 CD로 구워가지고 팔다 보니까 그게 장사가 된 거지. 무슨 햇볕 정책은 무슨 개똥 같은 햇볕 정책 때문에 그런 게 잘 돼요. 그 완전히 어처구니 없는 거짓말이에요. 그거는.
햇볕 정책 때 가장 이게 좀 뭐 이게 미안한, 아니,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억울한 게 뭔지랍니까? 이게 북한 이게 전연 지역에 군인들이 아까 120만인데 그게 70만의 군인이 이게 38선 가까운 데 다 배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이전에는 한국에서 보내는 뭐 이게 우리 거기서는 적지물자라고 그러잖아요.
네.
여기는 지원물자라 그러고, 그리고 이게 전단에 뭐에 해서 이 체제에 대한 홍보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게 햇볕 정책이라면서 서로 시비 증상하지 말자 딱 잘란 거예요. 이래서 결국 더 닦인 거예요. 왜 보자 이게 햇볕 정책이 아니 더 달아놨지, 예, 이게 열어놓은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정부에 대한 지금 보십시오. 우리가 탈북 단체들이 북한으로 유입을 하는 USB, SD카드, 전단 지금 막는 정부가 지금 어느 정권입니까? 이 정권이잖아요. 여섯 번에도 내가 정권 시간에도 와서 얘기했잖아요. 8월 10일 날 날이 좋기 때문에 바람이 풍량이 좋기 때문에 전단 준비를 싹 했는데 경찰이 알고 덮쳐서 못했다. 네, 얘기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북한의 소식지를 놓질 못하게 하는 정부가 햇볕 정책을 자행하는 그런 정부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 당시에 그 왜 안 망했냐? 아니 북한 김대중이가 김정일이 주머니에 계속 달러를 쳐박아 주니까 못 망한 거지. 무슨 그때 어처구니 없는 얘기를 해요.
우리 얘기했어.
여기 저 콤스크라는 분이 이승만 박정희 때 그 인권 탄압은 뭐예요? 저 종북 세력만 그렇게 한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맞아요. 그때 체제를 자꾸 뒤집어 엎으려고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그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예,
지금 문재인은 뭐예요? 우리가 여기 앉아가지고 자기에 대해서 비판도 별로 안 해요.
그러니까
그런데도 이거 막 못하게 하고 막 가짜뉴스 한다고 막 탄압하고 막 집단적으로 린치를 가해가지고 죽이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이 독재자가 민주화 세력을 탄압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그 사람들이 다 사회주의, 공산주의, 종북 세력이라는 게 드러났잖아요, 지금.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 옛날에 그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이 뭡니까, 수사를 해서, 대공수사를 해서 그 잡아나왔던 사람들이 근거가 없이 잡아놓은 게 아니라 다 그런 그 공산주의와 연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잡아놨다는 게 요즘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대로 드러나고 있잖아요, 지금.
아니 지금 김희정이라는 사람은 계속 김정은이 베트남에 갔을 때 왜 못 죽였냐. 그럼 당신은 왜 못 죽였는데? 에? 담배 필 때 왜 싸 죽일 수? 담배 필 때 어떻게 싸 죽이냐고. 어? 아니 그러면 거기 가서 당신이 싸 죽이지 그랬어요. 우리 여기서 갈라 그랬더니 경찰이 다 달라붙어가지고 못 가게 해가지고요.
그렇지.
출국 금지를 당해서 못 간 거예요. 여기 탈북대로 갈라 그랬는데.
음, 그렇죠.
무슨 말 같은 소리를 하라 그래요.
근데 어쨌든 아까 우리 저 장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북한에서 이제 이 자기네 종북 세력만 편들고 그 반대되는 자유한국당만 막 욕을 하면은
<laughs> 그러니까
그렇죠.
그게 오히려 자기네 지지 세력이 종북이라는 것을 다
예. 결정나니까,
들통나니까.
들통이 나니까 그것을 이렇게 덮기 위해서 짐짓 거짓으로 문재인 정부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을 시작했다.
예, 예, 예,
그것도 아주 쌍소리를 해가면서.
그러니까요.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그 우리 민족끼리 하고 뭐 이렇게
예,
음,
노동신문
예,
음,
여기에서 이제 언급되는 비난 대상은 여전히 자유한국당과
네, 네, 네,
그렇죠.
이 보수 패당들입니다. <laughs> 걔네들 말로
예,
네,
보수 패당들을. 그래서 오늘 아침에 오다 보니까 민주노총에서 그 8월 15일에 그 광화문에 모여서 또 뭐를 하는데 이번에 그 조중동과 자유한국당을 완전히 아웃시키겠다 이거예요.
음, 음,
네,
그리고 지소미아 폐지하고 한미군사동맹 그 군사연습 있잖아요. 그걸 완전히 폐기시키라 이거예요. 이게 북한이 원하는 그거를 그대로 민주노총이 지금 나발을 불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도 민주노총에다가 회비 내고 민주노총 따라 나가서 데모에 참가하고 이자들은요 대한민국에 살 자격이 없는 것들이죠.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선전 활동의 방향을 바꿔라. 이렇게 이제 김여정이가 지시를 하고 선전 선동부를 불러서 선전 선동부가 가가지고 외무성에 있는 그 권정건이를
그렇죠. 예,
권정근이한테.
시켜서 네가 욕짓거리 좀 해라.
예,
예,
그리고 너 여러 가지 매체들 동원해갖고 너희들은 보도해라.
음,
이렇게 조정을 해서
예,
그렇죠.
연출을 했다 이거 아니에요 지금.
예.
그렇죠. 그런데
네.